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 정원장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오일 화요일, 자, 종가 종목 분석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침부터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여러 가지 좋은 소식이 들리기에 시작했고요. 그게 있어가지고 나스닥 선물이 아침부터 영 점 육육 출발, 출발했고, 그 후로 나스닥 보면 양봉으로 계속 머물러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 아침에 살짝의 매도를 했지만은, 자, 양봉으로 돌리면서 지수를 힘차게 하루 좀 들어 올리는 모습을 보이게 됐습니다. 자, 이게 하루로 끝날지 연속성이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그거 하나만 짚고 넘어갈게요. 야, 요때 삼천육백억 들어왔어요. 기억나시죠? 자, 오늘 딱 보이시다시피 오늘 이천칠백억이 들어왔습니다. 쌍끌이 매수고요. 이천칠백억에 팔백억입니다. 거래소 같은 경우에도 천삼백억에 이천삼백억입니다. 자, 양 매수, 양 쌍끌이 현물 매수가 들어온 거를 보게 되면 일단은 또 한 번의 저점 상황을 좀 만들어가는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칠백이십오 선에서, 자, 밑에 저점에서 이 수급이 들어오는 걸 보게 되면 지금 다시 한 번 더 칠백오십, 칠백이십오 선에 가게 되면 매수를 하자라는 오히려 더 시그널이 좀 더 유리한 상황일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은 양지수, 양현물 매수를 통해 가지고, 자, 전체적으로 오늘 훈풍이 좀 불었는데요. 특히나 오늘은 토, 코스닥의 중소형주가 오히려 더, 더 강세의 모습을 보이게 됐는데, 자, 오늘, 어, 일봉 등락률 같은 경우에는 코스닥은 삼 점 구공이고요. 시가 등락률 같은 경우에는 이 점 팔칠입니다. 오늘 강세로 끝난 거에 있어 가지고 여러분들 아침 일찍 무료 라이브 방송을 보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 정말 오늘 짜릿했죠. 오늘은 매매해야 되는 날, 오늘은 매매하는 날이라고 딱 찍어가지고 어느 쪽에 수급이 제일 많이 몰리는지 오늘도 저번과 동일하게 딱 찍어가지고 집중적으로 공략을 했는데 오늘 잘 매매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침 일찍 제가 보내드리는 거 확인 좀 할까요? 딱 이거 보이시죠? 채팅창 보이시죠? 채팅창에 보게 되면 딱 적어드렸습니다. 아침 일찍. 자, 오늘, 오늘은 알테, 오늘은 매매하는 날이라 딱 적어드릴게요. 오늘 알테오젠, 보로노이, 현대건설기계 장중 플러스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움직이는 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걸 확인하자마자 여러분들한테 바로 보내드렸고, 바로 수익을 냈다는 분들이 인사까지 했습니다. 알테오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보로노이 감사합니다. 자, 보로노이 브이아이 들어가서 절반 매도, 다시 이제 다시 또 다시 한번 더 들어가자고 들어가도 했는데 오늘, 어, 들락말락 했을 겁니다. 그렇죠? 어, 추가적으로 플러스, 어, 플러스 십삼 퍼센트까지 갔다가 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다시 팔 퍼센트에서 사, 매수, 십사 퍼센트 매도 왔다 갔다 했으면 오늘 최소 한 세 번 정도만 매매하셨어도 오늘, 자, 우리 회원가입비 뽑고도 남을 정도로 오늘 수익 많이 얻으셨을 것 같습니다. 알테오젠도 동일하죠. 어, 종가 기준으로 칠 퍼센트에 끝났어요. 그렇죠? 자, 아침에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이야기 드렸는데 꾸준히 끌고 가도 괜찮다, 오버나이트도 괜찮다라는 자리였다 보니까 여러분들 오늘 재미난, 어, 오늘 수익, 짜릿한 수익을 맛보셨을 것 같습니다.
자, 말 그대로 여러분들 아침 일찍 그 이 수급이 없이 어, 급등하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따라 붙여달라는 아, 말은 사실상 못하죠. 어, 언제든지 지수가 밀리게 되면, 어, 종목이 밀리게 되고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 뒷심을 받고 지수가 돌리게 되면, 음, 다시 상승으로 돌릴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지표는 기관과 외국인의 수급의 이 방향에 따라 가지고 여러분들, 어, 접근하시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테마 보드판을 보고도 오늘 어, 어느 쪽 섹터의 물량이 제일 많이 나, 들어오는지 저번과 동일하게 바로 찍어 드렸습니다. 자, 오늘 아침 일찍 자, 엘지 이노텍으로 인해 가지고 디디알파이브, 다시 말해서 반도체 기판 쪽으로 오늘 물량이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리고 바로 밑에 섹터별로 물량, 어, 종목이 많다 보니까 이 등 테마라고 보이는데 사실상 오늘 일 등 테마는 전기차와 바이오죠. 전기차에서 오늘 에코프로 비엠이 아침 일찍 수급이 쫙 몰리는 걸 보고 오늘 지수 괜찮다. 그리고 바이오의 물량 들어오는 보는 걸 보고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추가적인, 어, 이 아침 일찍은 좀 마이너스가 났었죠. 그 추가적으로 더 이상 밀리지 않는다면 오늘 지수 좋다. 그래서 자, 유튜브 채팅창에 오늘은 매매하는 날이라고 저는, 어, 일찍 아침 일찍 아홉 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사이에 보내드렸는데 오늘 짜릿하게 여러분들 모두 다 수익권에, 어, 도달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보로노이 같은 경우에는 이 신규 주라고 좀 볼 수 있는데요. 들어올 때부터 이슈가 많았죠. 장에서는 거의 일조 이상의 이 시총을 보이다가 요즘에 좀 바이오 전체적으로 사실상 좀 녹록하지 않은 분위기다 보고, 그리고 또 시장 상황이 그렇게 좋지 않다 보니까, 어, 절반 가격에 이 아주 작은 가격, 이때는 삼천, 삼천이백억 가격이 들어왔고, 요 삼천, 삼천구백억, 한 사천억, 이제 오늘이 이제 오천억인데 아직까지도, 어, 가격 메리트가 좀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자, 지금 현재까지 기술 이전을 한 걸 규모로 보면 약 한 이조 원의 기술 이전을 했다고 좀 볼 수 있습니다. 자, 동사는, 어, 신약 후보 물질 개발하는, 어, 회사라고 볼 수 있고요. 대부분이 전기 임상, 그러니까 일상 이상에서 대부분이 기술 이전을 하는 회사라고 좀 볼 수 있고요. 자회사가 얘들이 지금 다 일을 다 하고 있죠. 보로노이 바이오하고요, 비투에스 바이오의 두 개의 자회사를 두고 있는데, 그리고 특히나 여기 이제 연구 인력의 인프라 자체가 참 사십 명 정도 넘는 걸 보게 되면, 자, 우리나라에서 바이오의 이 인프라 자체의 제일 메인으로 좀 하이 클래스 인원이 좀 제일 많다라고 소문이 난 게 좀 보로노이라고 좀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알테오젠입니다. 자, 알테오젠은 뭐, 어, 보시다시피 차트 골드와 수급 골드 둘 다 잡히고요. 특히나 이제 어플에서도 잡혔습니다. 그렇죠? 자, 알테오젠은 아침 일찍 모두 다, 다 잡혔습니다.
차트, 수급, 그리고 어플에서도 알테오젠이 잡혀가지고 아침 일찍 빨리 매매를 해야 되겠다 싶어서 여러분들한테 알테오젠, 알테오젠 이야기 드렸던 게 어, 마지막까지도 수급이 끝까지 몰려가지고요. 자, 외국인은 십만 주 이상의 매수가 들어왔고, 외국인은 어, 기금이 조금 팔았지만은 순매수로 잡혀가지고 아침 일찍 오늘은 매매를 할 수 있는 날이다라고 딱 찍어서 이야기 드릴 때는 그날에 있어가지고 수급이 끝까지 몰릴 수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요. 다시 말해서 양수급이 잡히는 종목들 한해서 여러분들에게 집중적으로 보내드린다는 거 있어가지고 조금 더 신뢰성을 높인다는 것도 여러분들 좀 많은 성원을 좀 부탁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알테오젠은 말, 말을 안 해도 너무 다 잘 아시다시피, 자, 아이브이를 에스씨로 바꾸는 기술, 다시 말해서 이 정맥 주사를 피하 주사로 이제 바꿔가지고 놓는 그 기술은 전 세계에서 두 개의 회사가 있죠. 할로자임과 알테오젠 두 개의 회사인데, 요번에 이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거래량을 실어준 이 자리에서부터 자, 뉴스 기사가 좀 터지기 시작했습니다. 빅파마에서 알테오젠에게 이제 어, 이 에스씨 기술, 정맥 주사에서 피하 주사로 이전하는 하이브로자임의 기술을 어, 이 시료를 좀 어, 요청을 했다. 다시 말해서 샘플을 좀 요청했다라는 소식 때문에 거래량을 싣고 이동평균 뚫어주는 어, 돌파인 캔들 다음에 한 차례 쉬어주면서 오늘 어, 다시 한번 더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양수급을 통해 가지고 오늘 어, 정배열 초입을 다시 한번 더 level up 정배열 초입을 만든 모습을 자, 볼 수 있었습니다. 자, 이것처럼 오늘 자, 전기차 섹터와 바이오 섹터, 바이오는 어, 말 그대로 자, 오랫동안의 이 눌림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지는 웬만한 종목도 많이 만들어졌고요. 자, 그리고 전기차는 이 분기 어닝 시즌에 있어 가지고 첫 번째죠. 자, 성장성에 있어 가지고 첫 번째가 이 차 전지인데 소부장까지도 오늘 전부 다 머리를 들었기 때문에 지수는 칠백이십, 칠백이십 선과 지금 팔백 선 안에서 이제 박스권으로 이제 갈 수 있는 여러 가지 이제 환경을 좀 만들었다고 보이게 됐습니다. 자, 거기에 있어가지고 팔백 선까지 한번 도달이 가능할 거라고 보이고 있는데, 거기에 있어가지고 팔백 선까지 한번 도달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놨다라고 볼 수 있는데, 자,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 바이오, 그리고 소부장 안에서 돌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제일 유량한 종목으로 아침 일찍 제 실전 투자에서 바로바로 어, 찍어 드릴 테니까 무료 방송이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프로그램, 정배열 초입으로 만드는 하루에 이 제일 메인 종목을 자, 볼 수 있는 이 프로그램은 무료입니다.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가지고요. 전화 밑에 번호, 밑에 전화번호 있죠? 자, 공일공 자, 칠칠이육에 삼이칠삼입니다. 전화하셔가지고요. 어, 여러분들이 이제 설치만 하셔가지고 여러분들 피씨 어플 모두 다 다운로드 받으셔가지고 정배열 초입이 그날그날 어떻게 나오는지, 아니면 오늘 제일 특징적인 종목이 어디가 지금, 어, 수급이 제일 많이 몰리고 있는지, 테마 보드판 일 번, 이 번, 삼 번 돈이 제일 많이 몰리거나 거래량이 제일 많이 몰리는 게 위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제와 틀리게 오늘은 일 등, 이 등, 삼 등, 일 등, 이 등, 삼 등, 일 등, 이 등, 삼 등 이렇게 나눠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누구나 초보가 보든 선수가 보든 누구나 손쉽게 볼 수 있는, 어, 프로그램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누구나 들어오셔가지고 다운로드 받으십시오. 자, 오늘 큰 지진이 난 후에는 어느 정도 여진도 없지 않아 있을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나라, 자, 전 세계의 코스닥 하락률 일 위, 어, 코스피 뭐 삼, 사, 이 하는데 도찐개찐. 자, 양지수 우리나라 대한민국 증시가 전 세계 하락률 일 위인 만큼, 어, 반대로 생각하면 외국인들은 얼마나 싸게 살 수 있냐라고 또 볼 수 있습니다. 자, 그것처럼 오늘과 동일하게 내일도 활기차게 어느 섹터에 돈이 제일 많이 몰리는지, 어느 쪽으로 배팅을 해서 그날에 끊어먹고 오버나이트를 하더라도 그날그날 체크해서 실시간으로 방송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하셨고요. 내일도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내일 여덟 시 사십 분 꼭 들어오십시오. 고맙습니다.